네, 오투 화원 구 강 삼 점 오 번입니다. 에이비투 누구죠?
풀, 풀,
풀풀.
아니죠.
네.
풀, 오, 풀이네요.
그렇죠. 오에프죠. F, O, F 이렇게 공유결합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여기 얘는 결합 이렇게 한 개씩 하고 있는데, 그죠? 네.
그렇죠.
다음. 그러면 여기서 A가 산소인 거 알죠? O는 몇 마이너스 돼요, 원래?
이 마이너스.
그렇죠. 이 마이너스 됩니다. 그럼 얘도 이 플러스 돼서 지금 이 그림이란 뜻.
그렇죠. 마그네슘.
그렇죠. 마그네슘이죠. 그래서 얘는 엠지오인 겁니다. M은 이고요.
그렇죠.
씨비투는 엠지에프투입니다. 이온결합인가요?
이거 맞습니다.
왜요?
그, 네.
금비죠.
네.
네, 이금비. 그죠? 자, 공유전자쌍수 에이투는 오투, 비투는 에프투, 오투는 공유전자쌍이
하나지 않나요?
오가 원자간자 몇 개예요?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죠? 그러면 몇 개 더 필요하죠?
두 개가 더 필요하죠.
두 개를 이중해야죠.
그렇죠.
에프투는
한 개.
한 개니까 이렇게 되죠.
그렇죠.
두 배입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